조국 전 법무부 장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오늘 입시비리 사건 항소심에서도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정 교수 측과 검찰은 상고 방침을 밝혔습니다. 서울고법은 이날 사문서 위조 등 혐의로 기소된 정 교수에 대해 원심과 같이 징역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원심의 일부 유죄 판단이 무죄로 뒤집히면서 벌금은 기존 오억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추징금은 일억 삼천팔백여만 원에서 천육십일만여 원으로 줄었습니다. 재판부는 정 교수 혐의 대부분을 원심과 같이 유죄로 봤습니다. 딸 조민 씨의 이천구 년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과 동양대 총장 표창장 등 칠 대 스펙이 전부 허위로 인정됐고, 조 씨가 활동하지 않은 동양대 연구보조원 수당 삼백이십만 원 편취 혐의 등도 원심과 같이 유죄로 선고됐습니다. 반면 코링크 프라이빗 에쿼티가 인수한 이차전지업체 더블유에프엠 호재성 미공개 중요정보로 주식 십이만 주를 매수한 혐의는 원심과 달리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원심은 십만 주에 대해 유죄, 이만 주는 무죄로 선고했습니다. 자택과 사무실 피씨 은닉 교사 혐의도 재산관리인 김경록 씨와 공동정범이어서 무죄라는 원심과 달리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정 교수 측은 재판부가 과거 입시 상황을 현재 관점으로 봤고 표창장 위조에 쓰인 피씨 위치를 따로 판단하지 않았다며 증거은닉교사 혐의도 다툴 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오늘 재판부의 논리를 그 시대에 입시를 치렀던 사람들한테 랜덤으로 조사를 한다 하더라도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현재 해석에 의해서 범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생각은 여전히 강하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
조 전 장관은 페이스북에 위법 수집 증거의 증거능력, 업무방해죄 법리 등에 대해 대법원에 상고해 다투겠다고 적었습니다. 조 전 장관 사건 수사를 지휘했던 한동훈 검사장은 법리상 일부 무죄가 선고된 부분에 대하여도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할 일을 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뉴스토마토 이범종입니다.